당신들 앞에 추한 꼴로 왜 난도질 당한 척 말하는 줄 알아? 나 실제는 테레비 안 본다고 헤어진 사람, 응? 월급 주기 외면하는 사람, 그 중국집 아줌마야. 그리고 짜장면집 아줌마고, 그리고 폰 하나 없다고 기부하라고 그래서 목숨 갖다 바쳤어. 뭐 짜려보냐고. 응? 내 덕에 CCTV 몰카 놓고 손님 보는데 거기서도 동성연애 간에 연애도 되대. 응? 자주 보면 이쁘지, 응? 첩스럽지, 응? 그러면 나를 만나러 왔다가도 넘어가더라고. 응? CCTV 몰카에 10번만 지켜봐. 어머, 사정하기 딱 좋아. 넋 빠진 여자야. 그래서 내가 테레비 한 대 훔친 적도 없지만 테레비 한 대 기초생부 수급자라고 기증하더니 내 있는 거 없는 거 싹 빼갔네. 응? 그래서 유부녀의 힘이 참 좋구나 느꼈고, 니들이 가만 보면 나 따라오지 말라고 하잖아. 응? 근데 니들이 쓰고 다니는 안경처럼 내 본이빨도 안 좋다네. 응? 그래서 환자가 당신 위축되지 마. 응? 주민 자치지만 당신의 의사로, 응? 내가 당했으면 현금으로 보상을 줘야 일어나는 건 환자요. 근데 당신은 내 나라 내 군산시에서 나라는 이 일을 놓고 평점 한 번 안 되고 자연스럽게 마구잡이로 붙어서 때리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부었어. 부었는데 당신 같은 의사도 내가 실제로 당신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면 정신병은 의사 선생님한테 의뢰할 수 있어. 당신이 나를 때려놓고 치료를 하다가 말은 죄가 커. 근데 나한테는 현금으로 갚고 싶지 않고, 응? 당신 의사면허증은 내놓기가 싫어서 당신 스스로가 나라에다가, 응? 나를 치료하다 말았다고 당신 마음대로, 응? 의사면허는 살리고 돈으로 해결하고, 응? 나라는 인격체는 그냥 보는 그대로 살인 도구용으로 쓰다 보면 당신 집안 우아니여. 응? 그것도 의사라는 이름으로 치료를 하다 말았으면 건방질 게 아니라 당신 가족이 나를 손댈 게 아니라, 응? 잡혀가는 걸 외면하고 뒤에서 사람 죽이는 거 아니야. 응? 그 돈 많은 거 걷어갖고 15억이나 20억이나 40억이나 줘요. 응? 그런 거 얻어갖고 실제 말해서 대통령 거론해서 한 집에서 탁 대놓고 네가 교도소 갔다 와? 그러고 갔다 오면 그런 거 갖고 튀어서 있냐 뭐. 남들한테 말도 좋아. 건강 잃은 돈인데. 그래서 내가 좀 요즘 흔한 말로 미자처럼 보였어. 응?
위장 결혼한 치매 환자처럼. 알아들었음? 평범하게 좀 살아. 응? 네 집 호가되는 CCTV 그 카메라가 안 건드려. 안 건드는데 그거 바라보고, 응? 뭐 현대 휴대폰 주주자네 그러면서 갖고 있다가 너 만나러 가는데 전화도 외면하지. 너 만나러 가면 경호원이 벌써 와 있어. 그게 살인다요. 응? 예, 그런 이 돈 받아주는 것도 그런 것 때 사심 있단다. 근데 나는 여지껏 네 아빠가 국장인데만 우체국 국장인데도 나는 지금 너를 10년간 너한테 이자 없이 이렇게 비춰줬어. 그러면 나는 여름에 이 얼굴 봐. 색깔이 없지. 응? 그리고 천황폐하도 만났고. 응? 그런 집은 나 불러서 신장개업 했었거든. 근데 벌써 성공해서 너 보라는 듯이 떠났어. 근데 너는 나한테 빌려간 돈이 그대로 액수 하나 안 주고 그대로 있어. 그럼 나는 뭐 했겠냐? 응? 사망이지. 그래서 꾹꾹 누르고, 응? 그 많은 기네스북 같은 헬기로 내 몸을 척추까지 꺾었지만 울어서 나도 믿음이 신앙이라 니네 교회를 우롱하지 않았지만 네가 갖고 노는 기마에는 나를 살인이요, 살인. 그래서 내가 애탈 것 없이 비전교인은 내가 실제 다시 한번 가서 추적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국가이면 나는 반지래요. 알고 나한테 쉽게 말해서 사람들은 도움을 받았다고 그래. 도움받은 사람을 그렇게 내버려 둔다든가 처벌한다든가 사약을 먹인다든가 그러면 수법이 살인자 맞아. 미자라고 봐. 응? 위장치고 하지 말고.